망정, 국민들을 향해서 삽질을 못할 망정, 국민 열쇠 갖고 해외여행 다니면서 어쩌고 어째 사퇴! 사퇴하라!
여기요.
국민 열쇠로 웬 해외여행이냐? 국민의 내밍이냐?
여기요.
제정신이냐? 사퇴하라! 삽질을 하라고 그랬더니 놀러 다니면서 국민한테 헛소리하는 게 이게 도의원이야?
이쪽에 이쪽에.
해외를 나가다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국민 사죄는 못할 망정, 국민을 향해서 뭐 쥐떼들이라고? 이런 싸가지 없는 사람 같으라고. 우리 도의원이 놀러 다니는 거 아닙니까? 이 삽질을 안 할 생각 하면은 출마하지 말란 말이야. 그런 정신이 없는 사람들이 왜 출마를 해? 국민 여러분께 대대지가 될 정신을 갖고서 출마를 해야지, 지역에 봉사를 하지. 그런 정신이 없는 사람들이 출마를 하니까 지역구 국민들이 이렇게 괴로운 거예요. 이거 네 개를 붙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네 명이 돌아와서 머리에 하나씩 두르고 대국민 사죄하고 충청도민 앞에 사죄하고 사퇴! 잘못을 했으면 머리를 조아리고 어떻게든지 국민 앞에 사죄를 해야 되는데 국민 갖고 오히려 적반하장식으로 네이밍이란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앞으로 국회의원, 도의원, 구의원, 뭐 구청장이나 말값이 지자체장들 전부 다 삽질, 삽 안 들을 사람이면 출마하지 말란 얘기예요. 기본이 안 된 거 아닙니까? 기본이. 그런 사람들은 그만둬야죠. 기본 자세를 갖추고 출마해야 이게.